오늘은 네가 보고 싶어. 하루 종일 떠올리고만 있어. 널 보고 싶을 때마다 볼 수 있다면 어, 뭐든지 다 할 수가 있어. 요즘 나는 너 하나뿐인걸. 아마 지금쯤은 너도 날 생각할지 몰라.
갑자기 맘이 두근 눈앞에 네 모습은 없어지지를 않고 자꾸 날 따라다녀. 요즘 매일 밤 꾸는 꿈속에 네 얼굴은 잠에서 깨면 더 보고 싶어져.
두근대.
나는 왜 너만 보면 이렇게 설레는지 몰라.
아니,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가 아니던가요? 그런 외로운 영혼들을 만나.
떨리는지. Hey babe, 날 보고 말해줘 girl. 내게도 보고 싶단 말.
어, 너무 그냥 아, 여기 올 줄 모르고 있다. 이렇게 오는 게 아닌데. 오늘 트레이닝, 아, 트레이닝 못 차려. 그죠? 면도도 못했어요.
아, 너무 아침부터.
여기 올 줄 모르고.
나를 항상 바래서인지 너와 자꾸만 가까워지나 봐. 어제와 똑같은 날들이 달라지고 너 아닌 다른 것들은 전부 작아지네. 점점 네가 없는 게 말이 안 돼. 가서 이미 알고 있던 내 맘을 다시 깨달았어. 솔직히 넌 너무 예쁘잖아. 누구든 네 옆으로 가면 보이지도 않아.
약간 눈사람처럼.
네?
하얀 옷을 입고 왔으면 눈사람.
무슨 일이에요?
나는 왜 너만 보면 이렇게 설레는지 몰라.
아,
귀만 이렇게 너무 춥더라. 아이,
어, 부러진 건 아닙니다. 다들 이 정도 아픔은 있잖아요? 두둑두둑.
어, 좀만 크게 얘기해 주시면 아예 안 들리는데?
없어요? 나만? 이러기야?
내게도 보고 싶단 말 그 표정과 함께 가끔 보여주는 네 웃음이 좋아.
Hey, 몇 번을 말해도 boy 내게 보고 싶단 말 끝까지 말할게. 내게 보여주는 네 웃음이 좋아. 널 보면 조금씩 곁으로 가게 돼.
더, 더 다가와도 돼. 내가 먼저 한 걸음 다가갈게.
자꾸만 네 생각에 시간이 가는데 하루가 온종일 너
오늘, 오늘 나 몇 시에 일어났니? 여덟 시에 일어났다.
말해줘 girl 내게 더 보고 싶다.
어, 아침 인간으로 바뀔 것 같아.
왜 더 좋아하세요? 저녁형 인간이 섹시하지 않아요?
어제 팟빵하고 와서 이상해졌어. 팟빵, 팟빵.
말할게. 내게 보여주는 네 웃음이 좋아. Hey babe 난 두근대 my love. Ooh, Fall in love with you 처음부터. Hey babe 난 두근대 my love. Ooh, Fall in love with you 처음부터. 지난밤 내 꿈속엔 네가 왜 있고 우연처럼 자꾸만 마주쳐 무심했던 말투도 점점 익숙해지고 설레는 듯한 기분은 네가 좋아서가 아니야. Love 허전했던 밤이 요즘 들어 이상해.
행복하죠, 연습하는 거.
행복해요.
그럼요.
행복하다. 아프지 말고.
아프다.
목이 아프다.
내 마음이 아프다.
그래서 아니, 소리도 거칠한데요.
생각하는
아, 참, 우리 아이가 노래를 하고 싶다잖아요.
제 잘못인 것 같아요. 제가 하도 칭찬했더니 제, 죄송합니다.
이런 거 네.
저는, 저는 좋은 것 같은데.
말들만 늘어나 셀 수 없는 별들도 아름다워 보이죠.
그거는 댕댕이가 안마해주는 거 아니냐?
예.
아, 참.
가 아니야. 허전했던 밤이 요즘 들어 이상해. Love, 달빛 내린 밤도 날 복잡하게 만드네.
에이, 에이, 원래 내 삶의 중심은 나였었는데 한순간에 순위가 바뀌어버렸네. 연애 세포가 다시 돌아왔나봐. You make me shine. 솔직히
집에서 잠만 자는 게 제일 힘들어요.
꿈 같은 타이밍.
허전했던 마음이
나 되게 일찍 자지. 새벽 두 시에 자니까 일찍 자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yeah.
달빛 내린 밤
어제 세 시 어제 세 시 잤어, 세 시.
원래 여섯 시에 잤는데.
복잡하게 만드는
세 시간, 세 시간.
그렇게 점점 줄여가는 거야.
점점 잠을 줄여간다.
어떤 생각하는지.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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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f you feel alone, 나와 똑같은 기분.
오늘은 네가 보고 싶어. 하루 종일 떠올리고만 있어. 널 보고 싶을 때마다 볼 수 있다면 어, 뭐든지 다 할 수가 있어. 요즘 나는 너 하나뿐인걸. 아마 지금쯤은 너도 날 생각할지 몰라.
갑자기 맘이 두근 눈
아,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잖아요.
아, 와.
이제 뭐해요?
따라다녀 요즘
내일 다 쉬시니까.
꿈속에 네 얼굴은 잠에서 깨면 더 보고 싶어져.
두근대.
나는 왜
너무 sotto voce 아닌가요?
만 보면 이렇게 설레는지 몰라. 나는 왜
널 볼 때면
널 볼 때면
이렇게 가슴이 떨리는지. Hey babe, 날 보고 말해줘 girl. 내게도 보고 싶단 말 그 표정과 함께 가끔 보여주는 네 웃음이 좋아.
Hey babe, 몇 번을 말해도 boy 내게 보고 싶단 말 끝까지 말할게. 내게 보여주는 네 웃음이 좋아.
난 수백 번 너의 손을 잡는 상상. 내게 설렘과 두근거림이 딱 반반. 우리가 하나 되는 나를 항상 바래서인지 너와 자꾸만 가까워지나 봐. 어제와 똑같은 날들이 달라지고 너 아닌 다른 것들은 전부 작아지네. 점점 네가 없는 게 말이 안 돼 들어가서 이미 알고 있던 내 맘을 다시 깨달았어. 솔직히 넌 너무 예쁘잖아. 누구든 네 옆으로 가면 보이지도 않아. 절대로 안 떨어져 네 옆에서. 너를 보고 있으면 내 맘은 계속
나는 왜 너만 보면 이렇게 설레는지 몰라. 나는 왜
널 볼 때면
널 볼 때면
이렇게 가슴이 떨리는지. Hey babe, 날 보고 말해줘 girl. 내게도 보고 싶단 말 그 표정과 함께 가끔 보여주는 네 웃음이 좋아.
Hey, 몇 번을 말해도 boy 내게 나 보고 싶단 말 끝까지 말할게. 내게 보여주는 네 웃음이 좋아. 널 보면 조금씩 곁으로 가게 돼.
더, 더 다가와도 돼. 내가 먼저 한 걸음 다가갈게.
자꾸만 네 생각에 시간이 가는데 하루가 온종일 너로 가득해.
Hey, 날 보고 말해줘 girl. 내게도 보고 싶단 말 그 표정과 함께 가끔 보여주는 네 웃음이 좋아.
Hey, 몇 번을 말해도 boy 내게 나 보고 싶단 말 끝까지 말할게. 내게 보여주는 네 웃음이 좋아.
Hey babe, 난 두근대 my love. Ooh, Fall in love with you 처음부터. Hey babe, 난 두근대 my love.
Ooh,
Fall in love with you 처음부터.
잘생긴 사람만, 잘생긴 사람만 올렸고.
지난밤 내 꿈속엔 네가 왜 있고 우연처럼 자꾸만 마주쳐 무심했던 말투도 점점 익숙해지고 설레는 듯한 기분은 네가 좋아서가 아니야. Love 허전했던 마음이 요즘 들어 이상해. Love 달빛 내린 밤도
왜냐면 여러분들이 가실 때가 있다고 했으면 진작 갔을 텐데 여러분들을 뽀베로하게 생각해서 뽀베로가 뭐게요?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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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f you feel alone 나와
불 쌍! <laughs>
이유 없이 어색해지고 바보 같은 말들만 늘어나.
어, 예. 영혼이 나갔다 왔네요.
네네.
아름다워 보이죠.
Merry Christmas.
아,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Merry Christmas. 아, 이게 어렵더라고. 반말인 것 같아서 Merry Christmas 되세요라고 하고 있는데 Merry Christmas.
아, 진짜 이게 크리스마스 이브를 하이파이라도 한번 해드리고 싶은데 이게 공식이 아니어. 이 우리 이렇게 허공으로라도 한 번씩 합시다.
와이파이, 와이파이.
떨리는 듯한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안 돼, 안 돼. 그래서 한 끼도 안 먹고 있어. 예. 감사합니다.
아유, 집에 조심히들 가세요.
원래 내 삶의 중심은 나였었는데 한순
뭐 어떻게 이렇게 소개팅들이라도 시켜줘야 되나?
버렸네. 연애 세포가 다시 돌아왔나봐. You make me shine. 솔직히 간지러워서 못 참겠어. 꿈 같은 타이밍.
허전했던 마음이 요즘 들어 이상해. 달빛 내린 밤도 날 복잡하게 만드네. You, you, you.